네, 미디어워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편에 이어서 지금 2편을 그대로 생방으로 하고 녹화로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잘라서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제 어제 전국이 문재인의 김정일 지령 문제와 홍준표의 돼지발정제 문제가 완전히 전국을 덮쳤는데, 문재인 관련해서는 제가 1편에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야말로 국민을 개 돼지로 보고 시간만 끌어서 버티겠다, 이 전략을 나오고 있고, 홍준표 후보도 제가 볼 때는 국민을 발정제 먹인 개 돼지로 보고 있다. 자유자재로 거짓말을 해가면서 시간 끌면서 잊혀지길 바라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둘이 똑같습니다. 하는 스타일들이. 자, 홍준표 후보 <clears throat> 2005년도에 나 돌아가고 싶어요라는 자서전에서 돼지흥분제 이야기라는 챕터에다가 자기 하숙하는 같은 S대 상대, 서울대 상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 여러 명이 모여서 그 중에 한 명이 서울대 가정과 다니는 여자를 좋아했는데 발정제 좀 구해달라 해서 같이 모여서 돼지 발정제를 구해서 그 친구를 주고, 그 친구가 월미도에 가서 그 여대생에게 맥주에 돼지 발정제를 타서 먹여서 실신을 시켜가지고 여관에 끌고 가서 옷 벗기려고 하다가 실패했다. 이 얘기를 이제 적어놓고, 그 자서전에 나오는 단어 하나하나가 정말 가관입니다. 드디어 오늘 출정의 날이 왔다, 이런 식의 표현을 써요. 누가 봐도 이거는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는 자세로 쓰는 게 아니라 술자리 무용담처럼 써나갔습니다. 술자리 무용담처럼. 그래서 이 마지막에는 검사가 되고 나서야 잘못한 거 알았다 그러는데, 검사가 되고 나서 잘못한 거 알았다? 이거 기본 상식 아닌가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정리하는데, 문장 하나하나 보면은 반성의 자세가 하나도 없고, 그리고 저거는 법적으로 심각한 범죄입니다. 저거는 여성에게 그 흉기를 휘두른다거나 여성이 저항할 수 없도록 약물을 타서 혼절을 시킨다거나 이런 짓을 하면은 그냥 강간이 아니라 특수강간으로 5년 이상의 징역에 무기징역까지 가도록 하는 일반 강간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범죄고, 거기다가 공범이 있잖아요. 이 돼지발정제를 사서 줬다는 그 공범, 홍준표까지 포함해서 이거 다 처벌받습니다. 이거 보통 심각한 범죄가 아닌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누구든지 젊었을 때 실수합니다. 실수합니다. 근데 이런 거의 무기징역에 처할 법한 이 범죄를 적는다? 자서전에?
글쎄요. 그걸 어떻게 줬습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거랑 똑같은 겁니다. 누구를 정말 죽도록 팼어요. 죽도록 패고 칼까지 썼어요. 칼까지 써가지고 난도질 해가지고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어, 그 사람이. 근데 우연히 처벌을 안 받았어요. 처벌을 안 받았어. 근데 공직에 있는 사람이 자서전에 나 젊었을 때 대학교 때 칼과 해머를 들고 사람 하나를 죽을 때까지 때려가지고 혼수상태까지 가서 죽을 뻔했는데 살아났다. 그래서 젊었을 때 뭐 치결의 행동이었는데 사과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거 자서전에 쓰는 사람 있어요? 회고록이나? 아니 그런 경우 있었을 거예요. 예를 들면은 무슨 뭐 좀 깡패같이 살았던 저 뭐 빌 클린턴이나 조지 부시나 젊었을 때 마리화나도 하고 술도 하고 뭐 그러다 보면은 얼마나 많은 뭐 이 여자 관계라든지 뭐 폭력 관계 많았겠어요. 그 자기들 자서전에 안 나옵니다, 그런 내용들. 그건 나중에 언론이 밝혀내가지고 해명을 하게 된 거지. 그 자랑이라고 자기가 클린턴 같은 경우 옥스퍼드 대학 다닐 때 마리화나를 자기가 물었다고 자서전에다가 씁니까? 이게 자꾸 이제 의혹이 나오니까 나중에 회고록 때 옥스퍼드에서 마리화나는 문 건 맞지만은 빨아들이진 않았다. 뭐 이렇게 정리가 된 거예요. 이게 대통령 선거 때 회고록에나 선거 치를 때. 그렇게 되는 거지. 자기가 대놓고 특수강간을 공모하고 이게 정신 상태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본인이 진짜 거기에 대해서 죄를 뉘우치고 반성하면요. 저거 왜 공개합니까? 저거를 무용담처럼. 저거는 반성을 안 하기 때문에 공개를 하고 있다가밖에 설명이 안 돼요. 아, 젊었을 때 뭐 그럴 수 있지 않냐. 그런 정도 의식 없이는 공개가 안 되고, 또 문제는 저런 정도의 중범죄도 자서전에 공개를 할 정도면은 공개하지 않은 범죄는 또 얼마나 많겠냐. 특수강간을 범죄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 지금 실제로 벌였던 범죄들은 또 얼마나 많겠냐. 쓰지 못한 것들. 이렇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 이 정준길 자유한국당 대변인이 젊었을 때 혈기왕성하니까 좀 이해해달라 그랬다가 또 융단 폭격을 얻어맞았잖아요. 제가 서울대학교 다닐 때 성폭력 비대위원장을 역할을 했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원래 그 카투사에서 그 작업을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대학교에서 벌어진 웬만한 성추행 사건들을 다 알고 있는데, 제가 대학 다닐 때 대부분 같이 술 먹다가 술김에 여자 그냥 뭐 끌어안고 아니면은 이 술김에 그 대학생들 남녀 혼숙 많이 합니다. 요즘 모르겠어요. 제가 다닐 때만 해도 많이 했는데, 술김에 하숙방에서 같이 자다가 그냥 선 넘어가고 거의 이거예요. 거의 이거. 대학생들이 벌어지는 성폭력은. 저는 근데 남자들 한 대여섯 명이 모여서 돼지 발정제를 써가지고 월미도에서 약을 타서 실신시켜서 내려간다? 제가 처음 본 겁니다, 이거. 이게 젊었을 때 혈기왕성하다고 쉽게 하는 일들이에요, 이게. 차라리 그냥 술김에 덮쳤다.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런 몰라도. 그러니까 이제 정준길 대변인이 이렇게 해명을 하니까 거의 역풍이 크게 부니까 어제 홍준표 이 후보는 말을 바꿨어요. 어제 관훈클럽인가? 그 토론 끝나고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내가 관여한 게 아니라 남들에게 들은 얘기를 내가 관여한 것처럼 쓰고 내가 후회하는 것처럼 썼다. 원래 자서전은 그런 거 아니냐. 저는 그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거 보고. 자서전은요, 내가 한 것, 내가 시행한 것, 내가 경험한 거를 쓰는 게 자서전이지. 남이 경험한 걸 들어서 내가 한 것처럼 쓰는 게 자서전이다? 이게 지금 한국어 맞습니까, 이게? 이걸 지금 변명이라고 해요? 그리고 정치인들 자서전 중에서요, 좋은 일, 정치적 업적, 선행, 이런 것들은요, 자기가 안 한 것도 남이 다 한 거를 자기가 한 것처럼 막 씁니다. 자, 87년 6월 항쟁 때 6.29 선언, 노태우 대통령이 한 6.29 선언에 대해서 그 당시에 있었던 정치인들 자서전 다 보세요. 다 자기가 노태우를 설득했다 그래요. 다. 다 나온다, 다 나와. 그거 다 자기가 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야당 쪽에서는 97년도 김대중 김종필 연대 대선 때 야당 쪽 자서전 다 보세요. 다 자기가 했다 그래요. 다. 다 자기가 했다 그럽니다. 그런 것들은 <laughs> 자기가 안 해도 자기가 했다 그러죠. 근데 돼지 발정제를 여대생에게 먹여서 실신시켜 강간하는 거를 자기가 안 했는데 자기가 한 것처럼 자서전을 쓴다? 아니 이걸 지금 국민들에게 믿으라고 하는 얘기예요, 이게? 그 홍준표 지지하러 들어간 저 태극기 들던 저 청계광장에서 했던 그 노비들. 그 사람들이야 믿겠죠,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야 뭐 충성도 보여줘야 되니까. 일반 국민들이 그걸 믿을 수 있을까요? 혹시 모르겠어요. 아까 문재인 건 같은 경우는 송민순의 회고록을 읽지 않은 사람은 문재인의 거짓말을 간파하기 어려운데 자서전 자체를 모르는 사람들. 글쎄, 근데 대한민국이 이 문맹이 제일 없는 나라인데 세계에서 자서전 뭔지 몰라요? 자서전 자체가 뭔지 몰라서 아, 자서전은 원래 남이 한 거를 내가 한 것처럼 쓰는 거구나 이렇게 믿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홍준표 씨 말을 어떻게 믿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이건 도대체 홍준표라는 사람은 45년 전에는 여대생을 돼지 취급해가지고 돼지 발정제를 먹이는 데 가담하더니 이제 45년이 지나서 국민들을 발정제 먹인 개 돼지로 보지 않고요. 어떻게 이런 해명을 하냐 이제 칼럼을 썼더니 오늘 오전에 페이스북에 다시 글이 올라왔습니다. 사실관계는 조금 다르지만은 그때도 뉘우쳤고 지금도 뉘우쳤다. 이제 제발 용서해달라 그러는데요. 이거 또 웃겨졌죠. 자기가 안 했다면서요. 자기 그냥 들은 거를 자기가 한 것처럼 썼다면서요. 자기가 왜 용서를 빕니까? 남이 한 짓을 가지고. 한 번 거짓말하니까 계속 꼬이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가 쓴 자서전에서 남이 써준 게 아니잖아요. 자기가 쓴 자서전에서 사실관계가 다르다? 그런 경우 있습니까? 자기가 자기 자서전을 썼는데 거기 남의 얘기가 들어와가지고 남이 시비 거는 경우 있죠. 이거 사실관계 다르다. 자기가 자서전 써놓고 사실관계가 다르다? 아까 제가 설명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돼지 발정제 먹인 그 특수 강간 사건도 남이 한 걸 자기가 한 것처럼 거짓말을 썼다면 그 자서전에서 내용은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말입니까? 어디까지가 진실이에요? 본인도 사실관계가 다르다고 인정하고 있는데 이건요, 발정제 먹인 것보다 더 큰 사건입니다. 이 사람의 말에 대해서는 이제 아무도 신뢰 못하는 겁니다. 자서전까지 다 거짓말이야 그러고 있는데 어떻게 믿습니까? 선생님, 이 사람이 지금 말 바꾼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탄핵에 대해서 말 바뀌죠. 뭐 한두 번이에요. 지금 이 말 바뀌고 있는 게. 유승민과 단일화는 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박지원과 손잡는 건 잡는 겁니까? 안 잡는 겁니까? 수시로 말이 바뀌어요. 자기 유리할 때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거짓말했다 이런 사람이 보수의 리더? 마지막 희망? 정말 보수다 떼죽음 당할 일 있나요? 2012년 총선 때 김용민이 그 총선 때 떠든 말 아니에요. 10년 전 20대 후반 때 김용민이가 방송하면서 음담패설, 김구라랑 같이 포르노 본 얘기, 그리고 무슨 뭐 라이스를 뭐 강간해보자. 이거 라이스 강간을 한다 논의한 게요, 범죄 안 되죠. 왜? 실현 불가능한 얘기니까. 그냥 지들끼리 떠든 거예요. 그냥 음담패설로 잡담으로. 이걸로 보수 쪽에서 김용민 사퇴운동 안 했어요? 지금 홍준표에 줄 서 있는 태극기 파리들, 제가 알기로는 전체가 다 김용민 사퇴운동하고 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서경석 목사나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김용민 20대 때 얘기입니다. 그거. 그거 나중에 10년 뒤에 문제 삼은 거예요, 우리가. 그 홍준표, 이거는 강간모의인데 젊었을 때 뭐 해볼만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무슨 보수, 자, 한국의 보수는요, 미국식 보수가 넘어 들어왔기 때문에 청교도식 윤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달라요. 일반 보수하고. 기독교 보수죠, 지금. 그때 김용민의 음담패설을요, 기독교계에서 다 응징하러 갔습니다. 근데 이건 놔둬요. 강간모의는 우리 편이니까. 이런 보수가 있고 이런 기독교가 있습니다. 떼죽음 당합니다. 떼죽음 당해요. 오늘 뭐 서울역에서 홍준표 씨가 또 태극기 집회 나온다는데, 그때 김용민이가 이제 총선 때 욕 얻어먹으니까 나꼼수 김어준이가 한 2만 명, 3만 명 모아서 그것도 대부분 여자 팬들 나와가지고 막 김용민이 울고 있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저 그때 굉장히 웃었는데 지금 보니까 아니 김용민은 뭘 잘못했나 나 이제 그 생각이 들어요. 내가 볼 때. 아니 젊었을 때 음담패설 못하나? 아니 저는 안 했나? <laughs> 젊었을 때 음담패설? 그게 뭐가 문제예요? 그걸 가지고 울고 그 여자들 팬 나와서 괜찮아 괜찮아. 이제 볼 때 그 사람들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근데 오늘 서울역에서 나 또 태극기 들고 그 짓 할 것 같은데 홍준표 강간미수 특수강간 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이 짓 할 거 아니에요? 태극기 부대들? 이게 무슨 개망신, 이게 개망신이 아니라 보수니 기독교니 이거 다 깃발 내리세요. 그 짓 하려면. 그 응징을 하고 이건요 안 돼. 이게 후보 사퇴시켜야 됩니다. 그 돼지발정제 먹인 사건을 지 스스로 공개했다. 이거 후보 사퇴시켜야 되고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자서전을 거짓말로 써요. 자서전을 거짓말로 썼다는 게 거짓말이죠. 거짓말 지금 몇 개 겹쳐 있습니까 이거. 이런 사람을 보수와 기독교가 지지해요. 이런 짓 하고 당하니까 거짓 탄핵, 사기 탄핵에 대해서 우리가 속수무책 당한 거 아닙니까? 이러고 다녔으니까 보수들이. 또 그 짓을 해요. 그래놓고서. 자, 홍준표요. 제가 다음 방송 때 얘기하는데 이미 끝났습니다. 이미 끝났고 이 건 때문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미 제가 볼 때 문재인에 포섭돼 있습니다. 다 같이 끌려가서 문재인한테 떼죽음을 당할지 보수의 가치를 지켜서 미래 비전을 갈지 빨리 결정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